어, 저는 이 시- 꼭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갖게 된 거는 첫 번째는 임순례 감독님이셨습니다.
네.
네.
감독님, 예.
개인적으로는 그게 큰 이유가 어, 제 첫 데뷔작 와이키키 브라더스라는 작품으로 첫 데뷔를 하면서 이천일 년이었죠.
이천일 년이었죠. 예.
그래서 십, 얼추 십사 년 전, 아니, 십사 년 만에 감독님께 이 시나리오 책을 받아가지고 사실 이게 뒷담화지만 그 작품을 읽어보지 않고 영화를 하겠다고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.
음. 유연석 씨와의 케미, 연기 십 점 만점 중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?
구 점.
구 점.
예, 십 점은 좀 너무 완벽하고 완벽한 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고, 예.
예. 없고, 예.
본인의 역할에 정말 오-, 올인했다라는 게 현장에서 어, 백 퍼센트 보였기 때문에 어, 저는 구 점을 드리겠습니다. 캐릭터나 감독님이 가지고 계신 이 작품에 대한 생각들을 잘 듣고 그거에 따라서 또 뭐 준비하거나 어, 촬영 들어가기 전에 뭐 하여튼 이번 영화는 좀, 음, 영화적 성격이 말씀하신 대로 뭐 이공계통의 어떤 생명공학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예 모르고 갈 수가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실제 강사분을 모셔놓고 스태프 배우분들이 어, 영화상, 영화사 안에서 어, 강의도 들어보고 또 실제 연구소도 한번 찾아가 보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. 공학, 그쵸? 공부를.
지난 겨울에 감독님과 또 배우 스태프분들과 정말 이 추위를 한번 제대로 이겨보자 이 작품으로 했던 말이 기억이 나는데 감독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아무튼 돌파를 했고요. 촬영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 지어서 너무 다행이다 생각이 들고.